네, 발표합니다. 네, 이노 시뮬레이션이죠. 네, 이천이십삼 년 가장 높은 수요 예측 경쟁률 천팔백칠십 정도 나왔고요. 네, 밴드 상단 당연히 결정이 됐고, 확장현실 관련 종목이고요. 어렸을 때 오락실에서 많이 하던 이런 게 어마어마한 돈이 돼서 상장을 하네요. 네, 하나투자증권이고요. 네, 수수료 이천 원 있고 유통가능 물량이 높아요. 현재는 매출액도 미미하고 일 분기죠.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고, 어, 이천이십이 년 백육십팔억 원, 백사십억, 구십삼억 얼마 안 되고, 네, 순이익도 없고, 네, 손실이죠. 음, 자율주행, 방산 관련 테마로 묶이면서, 네, 만 오천 원이고요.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에서 만 삼천 원이 됐고, 네, 확정 총액이 백삼십오억이죠. 네, 받, 받을 건 없다는 거. 네, 일반 투자 이십이만 오천, 오천 주인데, 네, 균등은 영 점 오 언더로 떨어질 거고요. 네, 영 점 삼이나 영 점 사 정도 나오겠죠. 네, 수요 예측은 가장 높은, 올해 이천이십사 년 가장 높은 천팔백육십구가 나왔고, 음, 가격 분포는 만 오천 원이 육십 퍼센트, 만 오천 원 초과가 사십 퍼센트. 네, 만 오천 원, 뭐 만 오천 원 적정하네요. 네, 적정, 적정하죠. 네, <laughs> 욕심 안 낸 게 다행인 듯 보여지고. 네, 일단은 확약은 얼마 없어요. 네, 어, 전체 수량 기준으로 네, 십이억이죠. 네, 십일억이고, 뭐 십 퍼센트도 채 칠, 음, 계산을 해보니까 한 육 퍼센트밖에 네, 확약이 없고요. 네, 확약이 많이 들어와야겠죠. 네, 기본적으로 유통가능 물량이 굉장히 높아요. 네, 사십사 점 이사 퍼센트고, 네, 공모주주가 십일 퍼센트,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가 네, 구주주 물량이죠. 구주들, 투자자들 굉장히 많아요. 네, 뭔가. 네. 네, 확약은 육 퍼센트고, 네, 어, 유통가능 물량이 사십사 퍼센트니까, 네, 빨조비는 굉장히 낮다. 네, 그리고 일반 배정이 이십만 주 초반이기 때문에 뭐 균등 배정도 거의 없고 추첨이고, 네, 먹을 건 없어 보이고요. 혹시 상당일 날 말도 안 되는 저가를 보인다 그러면은 매수를 <laughs> 해가지고 수익을 내는 그런 방법밖에 없는데, 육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물량 많은 것도 좀 주의하셔야 되고, 수요예측 결과가 안 좋게 나오는 게 오히려 먹을 게 더 많은, 네. <laughs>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